할렐루야. 예, 특심기도 육 일차입니다. 예, 금요일 저녁 예배 겸 특심기도회 육 일차입니다. 우리 서로 이렇게 기도, 어, 인사하시겠습니다. 염려를 버리고 기도합시다. 염려를 버리고 기도합시다. 네, 생각, 감정은 선택하는 겁니다. 선택. 예, 염려를 선택하면 염려가 들어오고, 평안을 선택하면 평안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염려는 버리기로 작정하면 버려집니다. 예, 버리기로 선택하시고 그 시간에 뭐 하는 게 낫다? 기도하는 게 낫다. 네. 자, 오늘 제목 같이 또 한번 읽겠습니다. 제목. 오늘 중심 제목 시작. 항상 깨어있으라. 한 번 더. 항상 깨어있으라. 네. 오늘까지 항상 깨어있으라 라는 큰 주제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주일 오후부터 또 다른 주제로 한 주간 네, 기도하게 될 겁니다. 먼저 우리가 깨어나야 다른 것을 구할 수도 있고 또 그 기도가 의미가 있습니다. 예, 또 때가 때인 만큼 예, 지금 이스라엘이 전혀 전쟁을 그만둘 의지가 전혀 없습니다. 예, 방금 전 뉴스까지도 아, 우리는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그래서 지상전 돌입하려고 지금 만반의 준비가 끝나고 그렇게 유럽이 말리고 미국이 말리고 다 말려도 아, 이번에는 이스라엘이 끄떡도 안 해요. 그래서 지금 확전될 상황에 놓여 있는데 우리 그걸 보면서 염려할 것이 아니라 기도하자. 그러니까 더 깨어 있으면 된다. 예, 다만 예, 무고한 생명들이 예, 사라지지 않도록 그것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린아이들이 얼마나 많이 죽어가고 병원이 폭격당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환자들이 치료도 못 받고 죽어가고 그렇습니까? 그런 무고한 희생이 없도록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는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예, 본문의 말씀처럼 되어질 겁니다. 예, 어, 기도를 어, 시작할 때부터, 네, 기도를 시작할 때부터 기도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보이시고, 어, 처음에는 그렇게 기도의 은혜가 부어지지 않다가 조금씩 조금씩 예, 점점 점점 이렇게 그 은혜가 부어지는 그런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근데 아직 이렇다 할 만한 뭔가 기도의 강한 은혜, 예, 어떤 기도를 통한 어떤 충만함, 예, 아직은 밋밋한 그런 성도들도 계시기도 하죠. 네, 다만 포기하지 마세요. 그런 분이 계시거든 포기하지 마시고 중요한 것은 꾸준한 겁니다. 예, 설령 이 특심 기도가 끝났다고 해, 끝난 다음에도 여전히 밋밋하거든 포기하지 마세요. 절대 손해는 아닙니다. 그만큼, 그만큼 영적으로 많이 어둠이 들어와서 또 아직 깨어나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지금 깨어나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한 번을 기도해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주님 바라보시고 진실하게 간절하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평소에 그렇게 기도하시도록 특심 기도가 있는 것이죠. 예, 특심 기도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 깨어있는 기도를 하시도록 깨어날 수 있는 그 동기를 부여하려고 특심 기도가 있는 거니까요. 예, 그러니까 특심 기도를 통해서 다 깨어나고 일어날 겁니다. 예, 자기 스스로 거기 영적으로 만족이 안 돼도 낙심하지 말고 계속 그 기도를 이어가십시오. 분명 하나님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예, 피곤할 수 있어요. 사람이니까. 예, 직업에 따라 피곤할 수도 있고 예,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꾸준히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정 안 되면 말씀드렸죠. 그냥 주여만 외쳐도, 예, 주여만 외쳐도 벌써 내 영이 살아납니다. 예, 그렇게 싸워서 이기다 보면은 어느새 영적인 힘이 생겨요. 영역이 생깁니다. 그러니 꾸준히 기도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병아리가 며칠 만에 부화합니까? 네. 평균. 네, 네, 평균 이십일 일, 딱 삼 주 만에 병아리가 부화를 하죠. 근데 승질이 급한 제가 아이고 <laughs> 이렇게 안 나오냐 해가지고 그, 어, 몇 달 전에 여름인가요? 그 시골에 갔다가 아우 이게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왔다는 거예요 지금. 네, 어머니가 이 병아리가 지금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왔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 왜 이러지? 어, 제가 그 애들 교육하느라고 오래전에 사놨던 그 부화기가 창고에 있어가지고 어, 그거를 먼저 털어가지고 갖다 드렸거든요. 하도 오래돼가지고 센서가 들어왔다 나왔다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래가지고 어, 이 계란 하나 갖다가 예, 밖에서 몰래 한번 탁탁탁 깨봤어요. 세상에 병아리가 꿈틀 꿈틀.
아우. 근데 한 번, 한 번 이렇게 깨버리면 그 병아리는 부화도 못하고 죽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어떻게 살려볼까 했더니 아직 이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아, 엄마 이거 나머지는 다 병아리 나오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라. 세상에 세상에 그 센스가 고장나가지고 이십이 일이면 다 나와야 돼요. 이십삼 일까지 안 나오면은 다 버립니다. 거의 다. 요게 이십오 일 만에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 이론하고는 다르더라고. 이론하고. 보통 이십삼 일 동안 안 나오면 다 이게 그 뭐 버리거든요. 그런데 거의 이십사 일, 이십오 일 만에 예, 그 병아리가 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한 마리만 제가 죽인 거죠. <laughs> 한 마리. 이것처럼, 이것처럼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할 때 우리의 심령이 꿈틀꿈틀꿈틀해요. 예, 우리가 스스로 각자가 뭔가 시원하지 않아도 생명이 약동하고 있습니다. 에이, 안 되나 보다 확 깨버리지 마시고, 저처럼 재장스럽게 깨지 마시고, 예, 꼭 끝까지 참고 견디십시오. 반드시 여러분의 심령 안에 병아리는 부화됩니다. 반드시 그럴 날이 있을 겁니다. 네, 이미 시작부터 예, 부화되신 분도 계시고, 예, 지금 꿈틀꿈틀 하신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으려면, 그리고 예, 잠들지 않으려면 내 영적인 상태를 항상 확인하며 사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주님 안에 있는가 늘 확인하며 사셔야 돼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주님 내 안에 계시지 않으면 나는 주님 밖에 있는 거죠. 그렇죠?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 그 안에 붙어 있어야 사는 거고, 그 가지가 떨어져 나가면 절로 말라져서 사람들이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른다. 그게 멸망의 지옥이죠. 그러니까 항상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 내 안에 계신가를 항상 확인하며 사세요. 어이구, 내 마음이 주님과 많이 멀어졌구나. 내가 예배하는 마음도, 예배를 사, 예배할 마음도, 그 사모하는 마음도 희미해지고, 기도할 마음도 희미해지고, 아이고, 내가 주님과 마음이 점점점 멀어지고 있구나. 이러다가 주님 떠나겠구나 라고 매일매일 자기 자신을 점검하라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내가 영적으로 잠들지 않고 항상 깨어 있으려면 또 무엇을 가지고 분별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주일마다 우리가 하는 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그리스도인의 삶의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늘 분별하라고 그랬잖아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 나에게 이런 성령 열매가 나타나고 있는가? 아, 성경에 기록된 성령의 대표적인 아홉 가지 그 열매를 보고 나를 잘 판단하고 분별하라고 말씀드렸죠. 예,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주님과 지금 멀어지고 있구나. 성령으로 이끌려 살고 있지 않구나. 그러니까 말씀은 빛이에요. 예, 누가 말해주면 충만하지 않을 때 기분이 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말씀을 보면 기분 상할 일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나님께 대들겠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이 최고예요. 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매일매일 분별하시는 삶을 또 확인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잠들지 않고 늘 깨어 있으려면 신앙생활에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사셔야 됩니다. 우리 인생, 우리의 삶도 분명한 목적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신령한 목적을 가지고 삶을 사셔야 되는 거죠. 자, 빌립보서 삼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나는 주님께서 나를 저 천국에서 부르셨으니까 이 땅에서 삶을 성실하게 잘 살다가 저 천국이라고 하는 저 푯대를 향해서 나는 달려가야겠다. 나는 그 나라에 꼭 들어가야겠다. 주님 안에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성실하게 삶을 산 만큼 주님이 면류관 들고 상 들고 나를 기다리고 계시니까 빨리 주님께 가서 상 받아야지. 주님께 가서 칭찬받아야지. 그 푯대를 향해서 가는 사람, 푯대를 향해서 사는 사람은 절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죠. 신앙생활 절대 절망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목적이 없으면 흐지부지 돼. 흐지부지.
네. 김의신 박사님 그 말씀드렸죠. 어, 제가 이제 주일날 책 갖다가 이렇게 에, 띄워서 어, 올 가을의 추천 도서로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올 가을 우리 교회 추천 도서. 어, 암을 이기는 사람, 암에게 지는 사람. 네, 그 책인데요. 김의신 박사님, 저 어, 엠디 앤더슨 그 어, 병원에서 삼십이 년간 예, 이제 교수님으로 또 예, 의사로, 최고 의사로 활동을 하시고 지금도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어, 암 환자들, 불치병 환자들, 암 환자뿐만 아니라 이 불치병의 환자들 가만 보면 그냥 아, 나는 병 들었구나, 나는 병 들었구나, 아, 만약에 내가 폐암이 삼기면 아이고 이거 얼마나 살까, 맞아, 많이 살면 요만큼 살 거야, 이만큼 살 거야, 난 얼마 후면 죽을 거야, 죽을 거야, 늘 죽음을 생각하고 죽음을 묵상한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꼭 죽는데요. 얼마나 살까 계산만 하는 사람은 죽는데요. 그런데 내가 남은 여생 의미 있게 살아야지, 남은 인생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고 활기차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죽을 때가 됐는데 안 죽는데요. 그리고 그 암은 있긴 있는데 더 이상 암은 일하지 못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예, 암과 동물하면서 살아간대요. 예, 때로는 그 암 자체가 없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확실하게 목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병도 이긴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확실한 더 신령한 목적이 있잖아요. 나는 주님 영광을 위해서 살 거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 거야. 주님 때문에 나는 삶을 사는 거야. 나는 저 천국에 들어갈 그 날이 있으니 내 삶은 가치 있다. 나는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야지. 그렇게 살면 병도 떠나가고 삶의 어려움도 사라져가고 문제도 해결되고 모든 질환들도 사라지고 기쁨이 넘친대요. 생사화복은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에 연연할 것이 아니라 그렇게 살았는데도 부르시면 가면 되는 거예요. 거기까지 믿음이 있어야 또 병도 고치고 거기까지 믿음이 있어야 또 천국도 들어가는 겁니다. 아멘. 태어나는 순간 우리는 죽음을 향해서 가잖아요. 태어나는 순간 그 죽음은 날 향해서 달려오고 있는 거죠. 빨리 달려오고 빨리 만나는 사람, 좀 늦게 만나는 사람 뿐이지 결국은 우리는 그 죽음이란 관문을 통과하면 영생이다. 힘겹고 또 고통스러운 또 고난의 날들도 있겠지만 날마다 그 표대를 생각하시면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문 한번 띄워주세요. 우리 주님은 뒤로 물러가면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전진하라는 겁니다. 자, 본문 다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지킨 자의 그 결말은 영생이에요. 천국입니다. 그것을 제일 귀한 것으로 제일 큰 가치로 여기면 다른 것들은 이겨집니다. 삶도 사라집니다. 후퇴하지 말고 오히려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한 영들도 악착같이 방해를 해요. 엊그저께 말씀드렸죠. 우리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마귀 입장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그죠? 귀신들의 입장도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를 재우고 우리를 잠들게 하고 우리가 깨어나지 못하게 하고 더 성장하지 못하게 하려고 이 원수들이 우리를 짓누르고 우리 안에 진격해 들어왔는데 이것들이 호락호락호락 떠나가려고 하겠냐고요. 짓누르죠. 기도도 안 되게 만들죠. 힘들게 만들죠. 피곤하게 만들죠. 기도의 응답이 있을까 없을까 의심하기도 하죠. 도대체 하나님은 들으시는 건가? 이렇게 멍하니 또 생각이 사로잡힐 수도 있죠. 속지 마십시오. 절대 원수에 속지 마십시오. 자, 벌 얘기했어요. 벌. 자, 벌이 아무리 말벌이니 뭐 땡기벌이니 뭐 엄청나게 뭐 이 벌들이 많이 있어도 그 벌집을 똑 따가지고 불살라 버리면 웽웽웽 거리다가 다 흩어져요. 흩어져요. 그런데 그러기 전까지는 어때요? 아주 죽기 살기로 덤빕니다. 벌은 자기 몸에서 침이 나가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내장까지 같이 터져나가거든요. 그러니까 벌은 침을 딱 쏘잖아요. 그럼 죽어요. 왜냐면 내장, 내장까지 같이 빠져나가니까. 조금 살다 죽어요. 거의 뭐 몇 시간? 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자기 집을 지킨다고요. 집 없으면 자기도 죽은 목숨이니까. 그죠? 그리고 이 애벌레도 죽으니까. 새끼들. 이것처럼 악한 영들도 더러운 귀신들도 영적으로 보면은 다 지네들이 집이 있어요. 다 배, 거의 배에다 집을 많이 져요. 결국은 어디, 어디다 집을 지면 끝나는 거예요? 머리에다 집 지면은 거의 장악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에다 집을 짓든 거의 배에다 집을 지어요. 베이스 캠프 같아요. 그러다 결국은 어디를 정상을 삼아 올라가요? 머리. 그게 뇌죠. 그게 생각이란 말입니다. 생각을 지배하면 다 지배하는 거니까.
그래도 지배한 것 같아도 성령 충만하면 바로 털립니다. 귀신의 집이 소, 머리에다 집을 졌다 해도 뇌에다 집을 졌다고 해도 성령 충만하면 순간 불살라져요. 순간 사라집니다. 그래 기도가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러기 전까지 이 귀신들도 떠나지 않으려고 자기 집, 자기 본부 뺏기지 않으려고 아주 목숨을 걸고 악착같이 덤벼요. 벌, 뭐 시골에서 벌 이렇게 쫓아보시고 벌집 따보시고 이렇게 재장스럽게 저처럼 막 이렇게 벌을 가지고 장난치고 그러신 분들은 아마 실감하실 겁니다. 얼마나 악착같이 달려요. 못, 못 이겨요. 세 마리만 달려와도 못 이깁니다. 나중에 눈이 이렇게 붓고 막 이렇게, 이렇게 다 붓고 머리 이렇게 붓고 악착같이 달려와요. 영적으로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호락호락 귀신의 입장에서는 호락호락 할 만한 일이 아닙니다. 그냥 기도하면 성령 역사하시거든요. 빛이 임해요. 하나님 돕는 천사들을 보내신다고요. 그게 능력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것들도 비상에 걸렸겠냐고요. 그것을 이해하시면, 아, 그래서 기도할 때 자꾸 잡념이 생기는구나. 기도할 때 자꾸 깔아앉는구나. 기도할 때 자꾸 짜증이 나는구나. 기도할 때 심지어 짜증 날 때도 있어요. 막 기도할 때 하, 기도가 잘 안 되는구나. 아, 이 원수가 안 나가려고, 이 원수가 자기 집을 지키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구나. 그래서 제가 계속 주여 삼창하는 겁니다. 정신 차리고 기도하시라고. 생각 뺏기지 마시라고. 기도를 통해서 회개가 터지고 막 죄가 막 다 내 안에서 발견돼서 사라져가고 부정적인 감정도 다 사라지고 핵심 감정도 막 사라지고 막 귀신은 막 겁이 나겠죠. 그게 곧 귀신의 집이 털려나가는 거예요. 병도 문제도 다 사라져가는 거예요. 아멘. 기도만 성공되면, 회개만 터지면, 부정적인 감정들도 다 빠져나가면 원수는 이제는 다 떠나가야 돼요. 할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무서워서라도 떠나요. 빛이 임하면 어둠은 떠나가게 돼 있습니다. 아멘. 자주 말씀드렸죠. 그 전에 많이 속았다고. 그냥 아, 회개, 진짜 회개가 뭔지도 모르고 심령 속에 어둠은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아, 떠나가라 떠나가라 죽어도 안 떠나가요. 절대 안 떠나갑니다. 뭐 고통스러워하긴 해요. 해보니까 귀신들이 고통스러워하긴 하는데 마음속에 죄를 안 버리고 마음속에 악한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 그 악한 영이 막 괴로워를 하고 막 소리도 지르는데 나가진 않아요. 절대 나가지 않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심령이 다 깨끗하게 비워져야 돼요. 그러면 원수가 또 들어오려고 하죠. 그래서 뭘로 채워야 돼요? 성령으로 채워야 돼요. 은혜로 채워야 돼요. 그래서 성령을 구하라는 겁니다.
아멘. 그 성령을 구하라. 그 부분은 이제 주일 오후에 또 같이 말씀을 나누고 그 부분을 놓고 또 간절하게 기도할 겁니다. 자, 오늘도 한 시간 동안 네, 기도하실 텐데 기도할 때 하나님이 힘을 주실 겁니다. 네, 또 청년들 어, 방바닥 기도도 겸해서 한 시간 기도를 하니까 어, 일찍 또 귀가할 겁니다. 그러니 다른 분들도 아, 한 시간 기도 나는 넉넉히 하나님 힘 주셔서 할 수 있다. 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 제목 우리가 네, 읽고 우리 마지막 곡 찬양하고 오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 제목 쭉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확증하며 살게 하소서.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세상의 허망한 것을 따르지 않게 하소서. 신령한 목적을 가지고 살게 하소서. 뒤로 물러가 후퇴하지 않게 하소서. 끝까지 인내할 힘을 주소서. 아멘.